나 찍은 게 없어서 이제 찍어야 돼.
아, 이제. <laughs> 나도 찍은 거 없는데.
아니, 쫌쫌따리 찍었다 생각했는데 없더라. 아, 눈부셔.
맞아.
아무튼.
많이 찍었냐, 근데?
아니. 나도 차 사고 싶다.
편집해야
갑시다.
갑시다. 근데 거긴 제주도도 있고.
아닌데.
저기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는. 나 찍는 거야, 지금. <laughs> 나 이거 먹는 거 찍으려고 그러지. <laughs> 안 먹어.
먹지 마라.
응?
그러고 있어라 계속.
응? 찍고 있어. 아잉. <laughs> 카메라 여기 계속 있어야지.
알겠어, 알겠어.
왜 나 비트입니다.
<laughs>
아이씨, 안 해.
야, 할 거면 잘하든가.
안 해.
운동 열심히 하더니 근육을 여기 쓰는구나.
그치. 너도 밀어. 밀면 큰일 나.
왜 유혹적이야?
어.
<laughs>
깜짝 놀랄걸? 부산에 가서. 오리발이랑 좀 안 맞나 봐. 아이, 귀여워. 되게 너구리 같이 생겼다. <laughs> 안녕. 일로 왔어. 안녕.
하이파이브 할래? <laughs> 아, 빵발. <laughs> 빵발.
원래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발등이 푹신푹신하시네요.
이러니까 발 약간 좀 이상하네. TVN.
조스바.
날 처음 먹어봐.
스크류바 모양인데 조스바랑 수박바가 들어있어.
반반이야.
먹어보마.
진짜 어딜 떠나볼까 봐. 어디?
완전 오랜만에. 앞머리가 왜 이래? 자, 미니 방탈출.
하나, 둘, 셋, 바로 찍을게요.
탈출.
꾸며주셨으면 휴대폰 한번 주세요.
JPG 이미지 최고 크기 아니면 난 요거보다 좀.
저 희망희망한 걸음걸이 무슨 줄
된 것 같아.
그래서 아 맞다, 노트북 그래.
이주. 난 양석형파.
진짜 걔들 언제 이어져?
난 양석형 좋아하는 사람 은근 많더라.
저 써야 되니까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안녕.
아까 갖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일단 이미 약간 사람들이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막.
왕의 숙소와 제사장의 방을.
구미 비타민. 이렇게 두 개. 끝.
멋있는데? 이야.
그런 것 같아. 경이 물 좀 조심해. 야, 하늘 장난.
완전 암흑이었네. 암흑.
그치?
아, 어디가?
싸니까 다 싸놔버렸다.
내가 그렇게 나온다고?
아니.
왜?
약간 모자란데 착하게 나오네.
내가? 무슨 말이지? 야, 엄마 예쁘니까 예쁜 거 예쁜 엄마 많이 찍어줘. 오늘 엄마 신발도 예쁘고 블라우스도 어쩜 저리 예쁜지. 호호. 보는 눈이 있당. 홍홍홍.
야, 여기 풍경이 멋지지.
약 2km 앞 광안대교 교차로에서 서면교차로 번영로 방면 오른쪽 50km 충돌에 주의하십시오. 약 100km 앞 약 100km 반복시 과속 지점입니다.